어, 팔십 개 항아리가 미완성 식초, 좀 질이 떨어진다고 황금흑초로 실크가 나오는 거예요. 아, 이거구나. 오로지 식초로 단맛이 나면 안 되거든요. 사람이 식초를 만든 게 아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곡 발효마을 대표 최성입니다. 오곡 발효마을은 행자부 지정 마을기업입니다. 제가 이제 인생 이막을 시작하면서 여기가 원래 제 태자리예요. 제가 십일 대 장손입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마을 주변에 뭐 산과 밭들이 십일 대인 저한테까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왔습니다. 한 삼십 년 넘게 케이티에 근무를 했어요. 이천구 년 말에 퇴직을 하고 이제 이천십 년부터 이제 인생 이막을 고향에 내려와서 부모님과 함께 지내야겠다 그런 생각이었죠. 어머님 모시고 어, 어떻게 보면 옆에서 이제 보조하는 입장이었죠. 어, 관행적으로 지금까지 쭉 해오신 그런 농사 기법으로 농사를 지시는데 뭔가 이건 아니다 생각이 들어서 이천십 년부터 농업기술센터에서 농업에 관한 여러 가지 교육을 받게 됐습니다. 교육받는 과정이 한 삼 년 정도 돼요. 어, 학생이 학교 가듯이 아침에 농업기술센터로 아예 출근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한 삼 년 동안 교육받은 게 전체적으로 한번 보니까 거의 천 시간이 넘더라고요. 농업에 관한 그 종목 이런 게 한 이십 가지가 넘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 이제 발효 교육을 받고 나서 어, 번쩍했어요. 아무튼 아, 이거구나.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관심 갖게 됐습니다. 크게 나눠서 곡물 식초하고 과일 식초 이렇게 두 분류가 가능한데요. 곡물 식초라는 것은 현미쌀을 가지고 돼지 감자를 차로 내려서 그걸 블렌딩하고, 또 울금, 작두콩을 또 차로 내려서 블렌딩해서 곡물 식초는 세 가지, 그리고 과일 식초는 뭐 자두라든가 또 포도, 그리고 또 장성에서 많이 나는 사과, 또 완도에서 나는 뭐 유자, 그런 과일을 가지고 어, 한 열다섯 종류의 식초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누에가 뽕잎을 먹었을 뿐인데 만들어내는 것은 정말 생각도 못한 실크가 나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발효입니다. 누에라는 매개체가 뽕잎을 먹고 실크를 만드는데 완전히 다른, 그러니까 뽕잎하고 실크하고 비교를 했을 때 완전히 다르잖아요, 물질이. 그래서 발효는 신물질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제 제가 하는 발효는 이제 세 가지 과정을 거칩니다. 하나는 포도당을 만드는 당화 과정이 있고요. 또 하나는 당화를 알코올로 만드는 과정, 알코올 발효. 또 하나는 알코올을 가지고 식초를 만드는 과정. 이렇게 크게 세 개의 등분으로 어, 나눌 수가 있습니다. 식초를 만난 게 저한테는 정말 큰 행운이었어요. 퇴직하면서 건강진단을 받는데 혈압이 백사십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어떻게 나에게 혈압이 있을까? 그런대로 나는 건강하다고 생각했었는데 보니까 혈압이 내림이 있더라고요. 우리 할아버님부터 아버님 그리고 형제들까지 다 이런 내림이 있다는 걸 알았고, 강의를 받으면서 이 천연발효 식초가 혈압에 아주 좋다는 강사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보면 이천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식초를 먹게 됐고요. 또 식초를 만드는 계기가 됐습니다. 전문가들께서 이제 식초에 대한 여러 가지 말씀하시는데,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그 식초는 샘표 간장 회장님 박승복 회장님이시거든요. 아주 유명하십니다. 그분이 어떻게 보면은 산 증인이시죠. 식초 가지고만 오로지 식초로 건강을 유지하셔가지고 이천십육 년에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때 이제 만 구십오 세, 그것만 보더라도 식초가 건강에 정말 좋다는 것이 입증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식초 먹는 방법은 식사를 하고 식초를 밥 먹는 숟가락 하나를 원료를 따서 원액을 따서 컵에 붓고 거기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물을 희석합니다. 그래서 그 물을 식후에 먹는 게 제일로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혈압이 그때 당시에 백사십이었어요. 근데 지금까지도 백이십에 팔십, 언제 재봐도 아주 안정적이거든요. 피를 맑게 해주기 때문에 식초가 뭐 혈압이라든가 당뇨라든가 뭐 고지혈증 뭐 이런 분들은 식초를 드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식초 완성도가 중요한 것 같아요. 식초가 완성되기 위해서는 사 개월에서 오 개월이 걸립니다. 그러면 그 식초가 이제 완성이 되지요. 그런데 마트에서 파는 주정 식초라든가 또 그 여타 식초들은 굉장히 빨리 만들어지거든요. 식초를 사람이 관여할 수는 없어요. 오로지 이제 미생물이 만들어내는 그런 산물인데, 오 개월이면 완성된 식초를 그냥 먹을 수는 있는데, 이 토굴에서 저는 최소한 이 년 이상을 어, 항아리 속에서 이렇게 자연 숙성으로 침전을 시켜가지고 위에 이제 맑은 식초만 이제 떠서 이제 고객분들한테 보내드리는데, 이렇게 충분한 숙성 과정을 거친 식초가 어, 상온에 둬도 전혀 문제가 없더라고요. 식초는 그 신맛이 막 완성이 됐을 때는 굉장히 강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토굴에서 숙성 과정을 거치면서 아주 부드럽고 아주 깊은 맛이 나고 또 성분도 점점 이렇게 상승 곡선을 걷더라고요. 저는 이미 유기농 인증을 받았습니다. 유기농 농법으로 밀을 농사를 제가 직접 짓습니다. 밀이라는 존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누룩이라는 발효제를 만들기 때문에 저희는 전통 방식으로 밀을 갖다가 빻아서 한 사십 퍼센트의 수분을 가지고 옛날 전통 방식으로 이렇게 꾹꾹꾹 누릅니다. 잘 다대어 가지고 한 달 정도를 발효를 시키면 온 만 가지 미생물들이 와서 이제 거기서 이제 어, 살지요. 자연 미생물을 얻는 게 제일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그 다음에는 전통 방식 항아리. 지금은 이제 항아리 방식이 너무 힘들어요. 수제로 하니까 그 무거운 항아리를 옮기려기도 힘들고, 그렇지만은 다른 용기를 써봐도 역시 발효에는 항아리밖에 없다, 그걸 느꼈고, 숙성이 돼야 모든 성분이 상승 곡선을 가요. 그래서 발효 제품은 얼마나 숙성을 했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다른 항아리와 똑같이 그냥 노상에 이렇게 놨는데, 그냥 노상에 놔두면 그 미세먼지가 이 항아리를 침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예, 토굴을 만들어서 어, 숙성을 토굴에서 한다. 여기 백 개 정도 항아리가 있거든요. 어, 일 년에 한 일 톤에서 이 톤 정도 판매가 되더라고요. 지금 한 삼 톤 정도 만들고 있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좋은 식초를 만들었다 한들 이 판매가 안 되니까 정말 힘들어요. 지금은 그래도 나름대로 많이 이제 정착이 됐어요. 한 삼백 개소에 입점이 됐고요. 하나로마트, 로컬푸드 한 십여 곳에 오프라인 방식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이제 제일 많이 판매하는 곳은 직거래입니다. 이제 저희 식초가 나름대로 좀 알려지다 보니까 장기적으로 드신 고객님들이 한 백 분이 넘으신 것 같아요. 지금 나름대로 이제 판매망은 안정적으로 어, 이루어지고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식초를 드시고 이제 효과를 보신 거죠. 그래서 고객님들이 이제 전화를 주시면서 좀 먹었더니 이런 편차가 있었다, 어, 좋은 상태가 나왔다 했을 때 굉장히 좀 보람을 느낍니다. 이제 소비자들께서 공통된 말씀이 뭐냐면, 식초가 몸에 좋다는 것은 많이 아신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떤 식초를 구비해서 먹어야 되냐, 이게 이제 관건인 것 같아요. 이 저희 식초를 드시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정말 이제 충성 고객이 됐는데, 식초를 꼭 고르실 때 주의하실 점이 뭐냐면, 일단은 식초는 신맛만 나는 거예요. 그래서 단맛이 나는 식초는 미완성 식초, 단맛이 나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이미 당이 들어있다는 이야기고, 당이 있다는 이야기는 발효가 진행될 수 있는 여건이 되니까 그 식초는 얼마 못 가서 부패가 될 수가 있는 거고, 완성된 식초는 전혀 단맛이 안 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잘 숙성된 식초는 좀 깔끔하니 담백하죠. 이제 미래 전망은 상당히 밝다고 저는 봅니다. 천연 발효 식초는 상당히 꾸준히 점차 발전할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이제 그 발효식초 배우는 방법대로 열 개 항아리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소규모로. 그랬더니 열 개 중에 어, 일곱 개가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자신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좀 욕심이 났어요. 팔십 개 정도. 비닐하우스에서 이제 팔십 개 식초를 담는데, 어, 오월, 유월 이렇게 잘 좀 된 것 같았어요. 근데 칠월 들어서 고소한 그 향기가 점차 스물스물 적어진 거예요. 그래서 어, 팔십 개 항아리가 결론적으로는 꽝이 됐어요. 어, 지금 생각해 보니까 미생물이라는 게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 어, 좀 더 공부를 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결국은 꽝이 돼가지고 그 팔십 개 항아리를 다 이제, 어, 버렸죠. 엎었죠. 시설 환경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그걸 알고 나서 저 충북 괴산에 발효 아카데미가 있었거든요. 어, 한 이 년 이제 공부도 하고 다시 여기 내려왔죠. 그때부터는 한 항아리도 실패가 없었어요. 핵심적인 요인은 사람이 식초를 만든 게 아니다. 어, 미생물이 식초를 만드는데, 어, 환경 조성하는 보조 역할밖에 안 된다는 걸 정말 깨달았고요. 이제 이렇게 강의를 하다 보니까 내가 만든 식초를 건강을 위해서 먹고 싶다, 그분들이 한 팔, 구십 퍼센트 되고, 나도 한번 남은 여생을 식초를 가지고 사업을 하고 싶다, 이런 말씀이 이제 하셔요. 잘하고 있는 농장에 가서 한 일 년 정도 내가 기술 습득을 한다 차원에서 정말 가서 한번 배워보시고 그 다음에 사업을 하셔도 늦지 않다, 예, 그런 말씀을 꼭 해드리고 싶네요. 우리 이제 식약청에서 정해준 기준이 있어요. 천연 발효 식초나 모든 식초는 총산도가 사 점 영 이상이어야 이제 식초로 인정을 한다, 그런 기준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숙성 기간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사가지고는 약해요. 총산도 육을 만들면 이제 매년마다 숙성이 되면서 산도가 조금씩 다운이 되거든요. 그 대략적으로 한 영 점 이 정도 이렇게 다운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식초가 숙성되고 또 이제 부드러워지고, 어, 신맛이 좀 이렇게 약해지면서 산도가 떨어져요. 아이고, 식초가 잘 됐네. 알코올이 잘 되고 있네요. 지금 알코올 도수를 재보는 건데요. 십삼 퍼센트. 지금 열흘 넘었거든요. 그래서 한 십오 퍼센트 이상 돼야 되거든요, 식초가 되기 위해서는. 그래서 지금 한 열흘 이상 좀 더 지나면 아주 좋은 막걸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현미 막걸리입니다. 이건 현미 막걸리라 맛은 좀 씁쓸하거든요. 우리 평상시에 막걸리는 약간 단맛이 나는데 그 현미 쌀에 들어있는 그 지방, 지방으로 인해서 쌉싸름합니다, 막걸리가. 그래서 막걸리로는 좀 질이 떨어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근데 영양 성분은 훨씬 영양 성분이 많죠. 왜 그러냐면 쌀 눈이 살아있어서 현미 쌀 눈이 쌀 전체 성분, 영양 성분의 육십오 퍼센트 차지한대요. 이것은 이제 대략 한 삼 년 되는데요. 이제 돼지감자 현미 식초입니다. 항아리 속에 들어있는 식초를 한번 색깔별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있는 식초가 거의 삼 년 가까이 되는 식초고요. 여기 있는 식초가 오 년 된 식초고요. 여기 있는 식초가 이제 팔 년이 됐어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제 흑초로 이제 이름을 붙였습니다.
예, 황금흑초로 이제 상품 개발을 해서 이제 출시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년 된 식초를 이제 온라인에 판매하고 있지만 이제 오 년, 칠 년, 십 년 이렇게 좀 그 차등을 둬서 이제 판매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일이 치유농업이에요. 이 식초를 가지고 한 삼만 평의 이제 편백 숲을 구성해서 건강을 걱정하신 분들이 오신다면 이제 식초도 드리고 편안하게 산책도 하실 수 있는 좋은 어떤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예, 준비하고 있습니다.